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봄날 채널입니다. 오늘은 인간관계의 마법 같은 도구, 바로 칭찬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단순한 칭찬이지만 그 힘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강력합니다. 하지만 잘못된 칭찬은 오히려 관계를 어색하게 만들 수도 있죠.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칭찬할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 왜 칭찬이 중요한가? 칭찬은 상대방에게 자신감과 동기를 부여할 뿐만 아니라 관계의 연결고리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칭찬의 심리학적 효과. 칭찬을 들으면 뇌에서는 도파민이라는 행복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상대방은 긍정적인 감정을 느끼고 칭찬한 사람에게 호감을 갖게 되죠. 관계 형성의 핵심. 칭찬은 단순히 좋은 말을 넘어서 나는 너를 인정하고 존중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두 번째, 잘못된 칭찬의 예. 칭찬에도 기술이 필요합니다. 잘못된 칭찬은 오히려 역효과를 가져올 수 있죠. 일회성 칭찬. 잘했네 라는 말만 반복하면 진정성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구체적인 피드백이 필요해요. 비교형 칭찬. 너는 다른 사람보다 잘하네 라는 말은 상대방에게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조건부 칭찬. 이번엔 잘했네, 다음엔 더 잘해야지 처럼 칭찬의 조건을 붙이면 상대는 인정받는 느낌보다 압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올바르게 칭찬하는 방법. 그렇다면 어떻게 칭찬해야 상대방이 진심을 느끼고 관계가 더욱 좋아질까요? 1. 구체적으로 말하기. 막연한 칭찬은 감동을 주지 못합니다. 상대방이 잘한 점을 구체적으로 언급하세요. 예, 오늘 발표 준비 정말 열심히 했더라. 자료도 체계적으로 정리해서 이해하기 쉬웠어. 구체적인 칭찬은 상대방에게 내 노력을 정말 알아주는구나 라는 느낌을 줍니다. 진정성을 담긴 칭찬은 마음에서 우러나와야 합니다. 억지로 칭찬하려고 하면 상대방은 이를 금방 눈치챕니다. 칭찬을 하기 전에 상대방의 장점을 진심으로 생각해보세요. 셋, 상대방의 감정을 공감하기. 칭찬과 함께 상대방의 감정을 인정하면 더 큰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예, 그거 준비하느라 힘들었을 텐데도 정말 대단해. 내 노력이 느껴졌어. 4. 노력과 과정을 칭찬하기. 결과보다 과정을 칭찬하면 상대방은 꾸준히 노력할 동기를 얻게 됩니다. 예, 결과가 정말 좋았지만 준비 과정에서 얼마나 노력했는지 다 보였어. 정말 멋지다.
다섯, 사소한 부분도 놓치지 않기. 칭찬은 꼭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일상 속 작은 부분을 칭찬하면 상대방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예, 오늘 입은 옷 색깔이 너랑 잘 어울려. 보기 좋아. 내 칭찬을 해야 할 타이밍과 상황. 칭찬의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타이밍도 중요합니다. 즉시 칭찬하기. 칭찬은 가능한 한 빨리 해야 효과적입니다. 시간을 끌면 진정성이 떨어질 수 있어요. 사적인 자리에서 칭찬하기. 공개적인 칭찬은 상대방에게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사적인 대화에서 진솔하게 칭찬하세요. 갈등 상황에서도 칭찬하기. 갈등을 해결하기 위한 도구로 칭찬을 사용하면 관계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칭찬의 부작용과 대처법. 칭찬도 지나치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칭찬 중독. 지나친 칭찬은 상대방을 의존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를 방지하려면 균형 잡힌 피드백을 함께 제공하세요. 칭찬의 허위성. 진심이 없는 칭찬은 신뢰를 깨뜨릴 수 있습니다. 반드시 사실에 기반한 칭찬을 하세요. 여섯 번째, 칭찬을 습관으로 만드는 법. 칭찬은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습관이 되어야 합니다. 칭찬 노트 작성하기. 하루에 한 번 누군가를 칭찬한 내용을 기록하며 칭찬의 기술을 연습하세요. 감사와 함께 칭찬하기. 칭찬과 감사는 같은 맥락에서 상대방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스스로를 칭찬하기. 타인을 칭찬하는 것만큼 자신을 칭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오늘은 인간관계에서 칭찬의 중요성과 올바른 칭찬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봤습니다. 칭찬은 단순한 말 이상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주변 사람들에게 작은 칭찬 한마디를 해보세요. 분명 관계에 긍정적인 변화가 찾아올 거예요. 여러분의 칭찬 경험이나 고민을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